발바닥 마주보게 모아주세요. 손으로 발가락 끝을 잡고 몸쪽으로 끌어당깁니다. 척추 위로 길게 늘려주시고요. 가슴을 열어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바닥 쪽으로 내려줍니다. 정상적이라고 한다면 양쪽 무릎 똑같이 바닥 쪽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하지만 한쪽 무릎이 잘 내려가지 않는 분들 계실 거예요. 가장 큰 원인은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에 있는데요. 골반 앞쪽과 허벅지 안쪽 근육을 늘려주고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켜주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첫 번째는 딱딱하게 굳어있는 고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일인데요. 가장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부터 보여드릴게요. 매트에 편안하게 누워보겠습니다. 오른쪽 골반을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턱을 잡고 살짝 끌어당겨서 뒷목 길어지게 만들어줍니다. 오른쪽 무릎 구부리고 다리를 들어줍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 내쉬면서 다리를 바깥으로 벌려줍니다. 왼손 들어서 왼쪽 골반 위에 올려놓고 오른손 들어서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오른쪽 무릎과 왼쪽 골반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멀어질 수 있도록 손으로 3초간 압박을 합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면 오른쪽 골반 앞쪽이 굉장히 뻐근할 거예요. 손 바닥에 내려놓고 내쉰 호흡에 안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할 수 있는데요. 내쉰 호흡에 다리를 아래로 내렸다가 바깥으로 벌리면서 원을 그립니다. 다시 손 들어서 왼쪽 골반과 오른쪽 무릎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멀어질 수 있도록 손으로 3초간 압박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손 바닥에 내려놓고 내쉰 호흡에 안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강도를 올려서 동작을 해볼게요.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 줍니다. 어깨 아래에 손목이 올 수 있게 고관절 아래 무릎이 올 수 있게 합니다. 가슴을 앞으로 위로 밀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굳이 골반을 앞으로 기울이지 않아도 요추 전만을 만들 수가 있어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엉덩이 바깥쪽에 힘을 주고 다리를 옆으로 벌려줍니다. 다시 다리를 위로 올렸다가 안으로 원을 그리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이 동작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항상 원을 그릴 때는 다리로 원을 그리는 게 아니라 엉덩이 힘으로 원을 그리는 거예요. 자, 반대 방향으로도 할 수 있는데요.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위로 올립니다. 다시 바깥으로 벌렸다가 안으로 원을 그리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